안녕하세요. 매일 육 분 영어 권필쌤입니다. 자, 빨리 끝내드리는 빨간 날, 네, 일요일입니다. 날짜 확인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Sunday, June first, twenty twenty-five. 유월 첫째 날입니다. 네, 일요일로 시작합니다. 자, 오늘 아주 간단하고 쉽습니다. 질문이 뭐냐면은, 자, 정원 가꾸기를 좋아합니까? 정원 가꾸기를 좋아하세요? 이 정원 가꾸기, 사실 우리나라는 이런 문화가 좀 많진 않지만, 사실 이제 뭐 미국인의 쪽에는 어 앞에가 그 뜰이 항상 있죠. 그래서 어 뒤나 앞들이 이렇게 있는 집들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원 가꾸기를 많이 하는데 어 우리는 좀 생소하지만 이런 단어도 알아두면 좋으니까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좋아하나요 하면 뭐야? 그쵸? 이거 너무 많이 해서 잘 알죠? Do you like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정원 가꾸기는 뭘 하면 되냐면, 여러분들 우리가 이 말 많이 들어봤죠. Garden, garden, garden 많이 들어봤잖아요. 정원, 가드. 이거를 동사로도 그냥 씁니다. 그래서 guard에다가 동사니까 gardening, 여기서 like이 들어갔으니까 like 다음에 gardening 하시면 끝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정원, guard, 그거를 동사로 씁니다. 그래서 gardening 이러면, 자, 정원 가꾸기를 좋아하나요? Do you like gardening? Do you like gardening? Gardening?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사실 이거 좋아하는 사람 뭐 많이 손이 많이 가잖아요. 그죠? 네. 저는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답을 No, I don't 이렇게 합니다. 자, 그래서 Do you like gardening? No, I don't. 만약에 여러분들이 뭐 이거 좋아하신다면 Yes, I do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어, 요 garden, garden이란 말이 guard 동사로도 쓰인다는 거 알려드리려고 오늘 가져왔습니다. 자, 가볼게요. 연습해 볼게요. 정원 가꾸기를 좋아하십니까? Do you like gardening? 정원 가꾸기를 좋아하나요? Do you like gardening? 자, 저는 아니니까. 아니요, 전 안 좋아해요. No, I don't. 저 안 좋아해요. No, I don't. 만약에 좋아하면 Yes, I do. 좋아하면 Yes, I do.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질문해 보겠습니다. 답해 보세요. Do you like gardening? 자, 이번엔 여러분들이 질문해 주세요. 음, no, I don't. That's it for today. See you tomorrow. Bye bye.